와, 대물이야. 대물이야, 대물.
와! 와, 진짜 큰데 이거? 와!
여기 어딘지 아시죠? 부산에 내하고 이제 많이 다니다 보니까 낚시를 좀 가르쳐 주려고 내가 배 예약까지 해놨습니다.
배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무슨 배 트라우마가 있어요? 수영 강사 하셨다면서.
자격증 있죠.
낚시배 처음이죠?
예.
어떻게 뭐 오늘 안 가실랍니까?
어, 전 근데 지금 아 이거 이게 지금 배가 흔들리는 거 보니까 어, 와, 이거
예. 솔직히 어때요? 야, 무도인이 낚시배를 못하면 어떻게 하냐고.
아 각자 아픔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laughs> 오늘 목표는 고기 이만한 거 한번 잡으려고. 못 잡겠어요. <laughs> 사장님, 입에 맞죠, 입에?
<laughs> 아니 뭐 황해에 나오는 <laughs> 그런, 그런 배 같은데.
아이, 자, 탑시다.
아,
한번 타볼까? 배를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예, 아니, 그러니까 살살 한번.
오씨,
예. 아니, 왜 십니까? 아, 타세요. 무도인이 무슨 낚시배도 못하고.
이게 무도랑 상관없어요 지금. 어, 이거 너무 흔들리는데요.
변명 필요 없고요. 저는 갑니다.
냉정한.
자, 떠납시다. 해탈한 중대. 아, 아.
와, 이게 <laughs> 너무 좋은데요?
좋지 않냐? 아니, 무슨 맨날 만나면 무도인 무도인 하면서 무슨 무도인이야. 아니, 저런 분들 있습니까?
너무 심한데요. <laughs> 너무
심하죠? 그런 분 잘 없죠?
거의 없어요. 그래 너무
야, 거의 없어.
고칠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어, 이거 너무 흔들리는데요.
계속 적응을 해야 돼요. 배 타고 멀미도.
아,
그래서 고치는 게 아니네. 극복하는 과정을 전부 다 내가 다, 다 알려줄게.
오늘 잡을 수 있을까요?
아, 무조건 잡아야지. 이거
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참도 많이 오늘 부시리가 이제 대상어종인데 잡아야지 아무래도.
예. 예.
자, 이게 크릴새우에 꽁지부터 여기 끼우는 거라고. 이렇게. 자, 이렇게.
아, 뭐, 뭐 하나만 끼면 되는 거예요?
아니지. 눈이 없어지면 안 돼. 바다 안에 깊이 들어가면 눈이 반짝반짝 하거든.
예. 예.
그걸 보고 고기들 달라든다고. 세 개만 끼우면 돼요, 세 개만. 자, 이래가지고 수심을 체크한다고.
음. 대표님 오늘 고기 맛 좀 볼 수 있을까요?
아유, 나와서 뭐 무조건 보지.
좀 지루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어? 뭐 아마 이십 분 됐는데 이 지루하면 어떡해. 기다려야지. 어, 피디 니도 진짜 성격 물었잖아.
오?
어?
오!
진짜 니 성격 급하다.
우와!
이거는,
이, 이건 너무 작다. 말하자마자 잡았네. 지금 회 떠서 먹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했더먹냐. 아무래도 저 보내줘야지.
뭐라도 먹고 싶네.
이 육 감독님 닮아가냐?
<laughs> 뭐.
뭐?
여기는 루어를 해야 부시리가 나, 낫게. 루어. 오, 제대로다. 삼치 아니면 참돔 아니면 부시리.
부시리.
어. 우리 저쪽 가는구나. 와, 대물이야.
예.
대물이야, 대물.
상어 아니야, 상어?
저 선장님 뜰채.
<laughs>
뜰채, 뜰채. 우와, 이거 장난 아니야.
와, 와, 와.
오, 잠시만.
너무 흥분하시는데요?
야, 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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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왔어! 와우!
부시리야.
와우! 와, 진짜 큰데, 이거? 와!
와, 야, 잡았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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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래 봐라.
와!
와, 장난, 장난, 장난.
와! 이거, 이거 대박이다.
와.
와! 와!
잠시 낚싯대 꼭. 야, 야, 야.
와! 와, 이거.
와, 장난 아니야. 와, 대물이다, 대물.
와, 대박.
내가 하는 자, 와, 잡았어.
이야, 이야! 이야! 와. 아, 너무 큰데, 이거?
자,
와.
와,
어때요? 그거 딱 잡, 잡는 소감.
와, 손맛이 장난 아니야, 네, 진짜.
<laughs> 아, 그래요?
아, 한 마리 잡았네. 회 떠물어 가자.
뭐,
감독님, 저 괜찮습니까? 회 좀 떠드릴게. 아까부터 여기 앉아있던 거예요. 아유.
뭐 잡으셨어요?
어, 잡았지. 그러면 뭐 우리가 뭐 그냥 오겠습니까?
돈 주고 사놓고 이런 거 아니에요?
무슨 바다에 파는 데가 됐습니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 자, 이제 해 뜹니다.
와, 어,
피를 빼야 돼요. 어디로 빼? 자, 지금부터 회 해체를 제가 해드릴게. 저 지금 먹으려고 하는 표정 봐. 가 맛있어요. 비린내 안 나고. 와, 갈비뼈.
아우, 더워라.
앉아 계시니까 혹은 인생의 이제 굴곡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한데.
이 생각을 많이 했었죠.
인간극장인가요, 이게?
어우, 이거 자연산이 얼마나 맛있는지. 이렇게 나야 맛있어요. 어부 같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손님이 기다리고 난 배에서 해, 해 잡아갖고 썰어주는.
잘 어울리시기도 한데 지금 오히려 선장님 같으세요 지금 보면은.
예.
<laughs> 누군지 뭐 잘.
뭐 사람은 뭐 다 적응하게 돼 있잖아요.
예.
여기 있으면은 그냥 배 사람이고 저리 올라가면 뭐 사업 좀 하고. 야, 푸짐하다. 자, 다 됐습니다. 자, 좋죠?
와. 와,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예. 자, 감독님 먹어봅시다, 이거.
예, 마 좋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laughs> 아,
어?
아, 이걸
착, 착서.
예, 잘, 이 정도면 잘 쓸지 않았어?
맛만 있으면 뭐든지. <laughs>
자, 한 점 먹어봅시다. 감독님 먼저 한, 한 점 하세요. 뭐, 오늘 배도 못하고 고생 엄청 했는데, 제가 잡고 제가 썰어주고.
아, 저 너무 너무 제 괜히 미안한데 이거 먹을 때만.
아니요, 한 점 먼저 하세요.
예. 냉정한 사람이니까 정확히 한번 판단해 볼게요.
예. 자연산. 그냥 막 먹지 뭐. 얘는 자연산입니다.
바다에서 놀던 때가 얘가 몇 살, 몇 시간 전이야?
<laughs> 몇 시간이요?
한
한 시간, 한 시간 됐나?
와, 맛있다.
시간 전까지 바다를 누비고 있었던 거 아니야?
예, 누비고.
이야, 진짜 맛있다.
음, 껌이.
맛있어요? 음, 맛있다.
와, 식감이 장난 아닌데.
맛있다.
네.
자연산이잖아.
와, 맛있네.
이 맛에 낚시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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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있다.
어우, 맛있네.
무게 재셨습니까?
모르겠다. 와, 진짜 너무 아깝다.
아주, 뭐, 뭐, 먹어봐.
예.
먹어가지고, 사람들.
그런 거야, 돈 먹다가. 잡는 놈이 임자지, 뭐, 낚시는. 어우.
와.
클리어했네.
맞아, 이것도.
응.
네. 완전 본인이 잡으시고 본인이 제일 맛있게 드시고.
어우. 야, 부산에 내려오면은 한 번씩 통발이나 낚시나. 없는 게 뭐 있지. 다 있는데. 지금은 어떻게 내려오지?
아니, 밥 먹을 시간이 없으니까 과자 사가지고 지금. 왕소라 맛있지 않습니까?
아, 예전에 이거 뭐 어릴 적 옛날 과자네요.
이거 왕소라잖아, 왕소라. 비비 좀 먹어볼래?
왕소라 너무 오랜만인데?
왕소라.
음.
꿀까베기하고 오징어 땅콩.
귀여워.
어. 이 맛에 휴게소 가는 거예요.
휴게소 가면 뭐 좋아합니까?
문어다리.
이거 뭐 이거 좀 무는 <laughs>
예전 별명 육무, 육문어도 있었어요. 예전에는 그냥 멋으로 진짜 밀었거든요. 이십 대 후반부터 밀었는데 예전엔 꽃미남이었어요.
원래 어어
근데 어.
어.
머리 민 애들이 빡빡이들이 많아져가지고 아 이것도 이제 좀 시, 식상하다 해가지고 기르려고 했는데 어느 순간에
네, 요즘은 그렇지. 예. 예, 안 난 거야? <laughs> 아니, 그런 경우도 있나?
그냥 이렇게 사는 게 맞겠다 싶어가지고
어.
어.
빡빡머리가 아무나 어울리는 건 아니라고 전 진짜 자부해요.
맞아, 맞아, 맞아. 하나만 좀 줘보세요. 이거 맛있겠다, 이거. <laughs> 하나만 주세요. 한 두 개만. 그.
세 개 드릴게요.
예.
입 다무세요. 세 개 드릴게요.
<laughs> 알았습니다.
예.
아니, 먹는 거 보니까 좀 마, 맛있게 보이네. 이야. 아니, 둘이서 와가지고 십 인분씩 먹으니까.
네.
소 아까 그 갈비살하는. 더 드실 겁니까? 아, 그만합시다. 이 고기를 좀, 고기 구워. <laughs> 지금 어디 가는지 아세요? 지금 어디 가냐면 양산 덕계점이라고 여자 사장님이에요, 그분이. 근데 오픈 때 잠시 들렸었거든요. 사장님이 너무 저 손님들한테 친절하고. 여기가 양산 덕계점인데 한 사장님, 어우, 저기 너무 바쁠 것 같은데 잠시만.
네. 어우, 사람 많은데요? 와, 이거 인터뷰 가능해요?
뭐 그래도 해야죠.
와.
저기 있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많이 바쁘시죠? 바쁘죠? 많이 바쁘시네.
너무 바쁜데요?
일단 손님 보고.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어, 어, 얼마나 팔아요, 지금?
저희 이백오십에서 삼백.
그러니까 이백오십, 삼백 나오면 완전 대박이야. 내 레시피 한번 점검해 볼게. 잘하고 있나 확인해 봐요. 와, 여기 확실하네. 레시피 확실하네. 원래 뭐해서 나 그것까지 잘 모르거든.
원래 병원에서 보험심사
병원에서. 아, 병원에서 보험심사 몇 년 했습니까?
삼십 년 넘게 했습니다.
삼십 년 했는데 이 치킨을 왜 갑자기 하게 됐어요?
이제 저희 친구가
어, 친구 누군데?
석산점 이승규, 이승규랑 네네 저희 친구여가지고 현상하고 다 대학 동기입니다.
아, 석산 사장이 친구예요? 예. 이, 이성규하고 친구예요? 와이프하고 친구가 아니고? 그렇게 된 거예요?
네.
아, 석산 그 보고 놀러 이 치킨 먹으러 갔다가 했구나.
네, 깜짝 놀래가지고 치킨집이 이렇게 잘 될 수가 있나.
아니, 그래도 삼십 년 그 직업을 그만두고 이 쉽지 않을, 않았을 건데.
아, 근데 이제 저도 은퇴 준비를 좀 해야 되니까.
나는 저 한 서른여덟 정도 생각했는데.
왜 이러십니까? 또 대표님 또 <laughs> 너무 띄워주시네.
자, <laughs> 잘못, 잘못 봤습니다만.
<laughs>
어떻게 뭐, 결혼을 하셨고, 어떻게? 애기는 있죠?
결혼을 하고 싶었습니다.
아예 그냥 안 했어요.
네, 인연이 안 다.
성격이 뭐 깐깐하고 있는 성격 아닙니까?
아, 좀 많이 깐깐합니다.
좀 깐, <laughs> 아닌데, 우리 내 그래 보니까 성격 진짜 괜찮던데.
<laughs> 인연이 안 생기더라고요. <laughs> 아, 정말 좋은데요.
혼자 사는 거 괜찮아요? 야, 아니, 대학교도 있었고 다 있었잖아.
<laughs> 네.
성규하고 사귀지 않았어요? 그 양산 석산 사장하고 한 번이라도 안 사귀었어? 대학교 동창이라면서.
아니, 정말 찐 친구입니다.
<laughs> 그 친구, 그 양산 석산 사장이 잘생긴 건 아니지.
승규는 정말로 잘생겼어요. 요즘에 조금 나이가 들어서 살이 좀 쪄서 그렇지.
아우, 그건
아이, 학교 때는 인물 좋았습니다.
좋았습니까?
네.
그러면 서로 좀 좋아하는 사이가 아니었습니까?
그 좋아하는 사이랑 결혼했잖아요, 지금.
꿈이라도 좋아 안 했어, 양산 석산 사장.
꼭 이제 엮으시려고 그러는데 일도 아니에요.
아니, 엮으려고 이제 어차피 그쪽은 결혼을 했잖아.
일도 아니에요. 원래 승규랑은 같은 과니까 이제 어울리는 친구였고,
음. 어. 양산 석상 사장은 내 고등학교 때부터 알던 친구예요.
네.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사회생활 할 때 한 번도 안 사귀어봤습니까?
그럴 리는 없지 않습니까? <laughs> 연애 안 해본 사람이 어딨어요, 연애.
그 연애 해보긴 해봤죠? 몇 번 해봤어요?
그럼요. 아, 못 세알려요.
한, 한 몇 년 있다가 또 갈 수도 있어.
<laughs>
사실은 이런 분들이 어?
허걱.
갈 수도 있대. 내, 내 볼 겁니다.
허걱.
내 그 결혼하시면 연락 꼭 하세요. 뭐 부주도 해드리고 진짜 이렇게 뭐 하다가 사람 일은 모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족이 어떻게 되는데?
제 여자 형제가 네 명입니다.
여자 형제만 네 명. 여자 형제 네 분 같으면은 그 몇 번째입니까 지금?
출입국에서 제가 첫 번째랑,
첫 번째예요. 두 번째, 세 번째 막내는 결혼했습니까?
네네.
혼자 못한 거야?
아, 저희 막내랑 둘 다 안 했습니다. <laughs>
아니, 눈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눈이.
아닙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
아니, 절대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시집 갈 수 있어. 이야기만 잘하면 돼.
안 가고 싶어요.
어?
안 가고 싶어요.
<laughs>
<laughs>
혹시 이게 장녀로서 또 힘드셨던 부분들이 있을까요?
작년은 원래 항상 힘듭니다.
항상 힘들어요.
항상 힘들고 책임감도 있고 또 뭐 부모님 기대감도 크시기 때문에 항상 힘들죠.
네.
근데 이제 그런 역할을 제대로 이제 못한 것 같아서 그게 이제 좀 미안하고 부모님께. 그래도 뭐 열심히 살아왔으니까 또 지금도 뭐 인정해 주시고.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막 고생을 많이 하신 얼굴이 아니어서.
직장생활 재밌게 했었고요. 하다가 또 계기가 친구 덕에 하게 돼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어때요? 하실만 해요?
너무 이제 하던 일과 많이 다른 직종을 택해서 이왕 바꿨으니까 열심히 해서 유종의 미를 거둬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이거 하시면서 그 가족들 생각들도 많이 날 텐데 누가 가장 생각이 많이 나요?
네. 아, 그럼요. 지금은 어쨌든 옆에 이제 도와주고 있는 막내 동생이 그래서 도와주니까 제일 애틋하고 미안하고 고맙고 저희 여동생 아, 어, 울 것 같은데.
막내 동생한테 그 영상 편지 한번 남겨주세요.
<laughs>
살짝이라도.
어, 경환 언니 도와줘서 진짜 고맙고 조금만 참고 견디다 보면 또 조금 좋은 날이 올 것 같으니까 힘내서 화이팅하고 언니랑 더 열심히 해보자. 사랑해.
자, 그럼 다 보세요.
네. 아, 네. 몇 번 테이블이실까요? 먼저 계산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